영차 영차 영차.
이천이 년 사강의 주역 레전드 송종국. 좋습니다. 송종국. 자, 차두리가 감아 돌아오고 안정원과 차두리 극, 자, 슛! 골! 송종국!
이렇게 멀리 오라면 절대 안 움직이는 애들인데 네. 송종국 선수 만나러 간다니까 서로 가겠다고 해가지고 저희 팀의 공격을 맡고 있는 박진주 선수입니다.
나는야 공격수.
어, 키퍼도 맡았다가 체력이 힘들면 키퍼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힘들어요.
예.
키퍼.
어, 일주어터 김주연 선수입니다. 이천수 선수가 쌍둥이 동생 아니냐고 소리를 듣는 이수빈 선수입니다. 저희 팀의 공격이자 아, 또 생긴 거는 라모스 선수 맡고 있는 김정현 선수입니다. 저희 팀의 그 미친 텐션을 맡고 있는 장슬기 선수입니다.
그 운동할 때는 그래도 장난보다는 진지하게 해줘야지 그 안 다, 우선 부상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요.
아, 네.
좀 진지하게 약간 해병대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네.
오!
그거예요. 너무 멋있어요. 맞아.
제가 얘기할 때는 그냥 듣고 계세요.
제발 좀 제발.
선수야. 선수가, 선수가 말을 안 들어요. 네. 그러면은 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영차 영차 영차.
축구가 그 첫 번째가 밸런스예요. 네. 모든 게. 그리고 축구는 두 발보다는 이렇게 한 발로 서 있는 상황들이 제일 많아요. 보세요. 패스할 때 한 발이죠.
네.
이 왼발 축이 이제 좀 이따가 보면은 막 흔들리실 텐데 음. 이 균형 감각이 없으면 패스를 잘할 수가 없어요. 아. 내가 패스를 하고도 한 발로 그대로 딱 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나중에 보세요. 패스하고 끝이 아니고 다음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드리블 할 때도 똑같아요. 드리블 할 때도 똑같아요. 한 발로 서 있다가 갔다가 이동하고 또 계속 밸런스.
어,
헤딩할 때도 한 발, 한 발이 더 높으니까 밸런스. 첫 번째가 자 이제 패스 자세 할 건데요. 자, 디딤발이 이 공 끝에 있죠.
네.
공 끝하고 내 발끝하고 딱 맞추시면 돼요. 아. 그리고 간격은 한 그냥 주먹 하나 정도. 그래서 준비하다가 제가 박수 치면은 이 자세가 되는데 와서 한번 세워보세요. 네. 세서 공 앞에 딱 서서 몸은 앞에 보셔야 돼요. 지금 몸을 틀어주면 안 돼요. 그리고 엄지발이 하늘로 쫙 올라가게끔 이 자세가 딱 돼야 돼요. 이 자세가. 네. 근데 나중에 하면 어떻게 되면 발들이 올라가요, 이렇게.
아, 맞아요.
그럼 균형이 어떻게 되죠? 무너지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만 가면 되는 거예요. 패스는 요만큼만. 왜? 고! <laughs> 오케이, 백! 몸, 몸, 몸 앞에 보시고요.
아, 몸 앞.
저기 이천수 씨. 준비하게 해주세요. 지금부터 저 이 안, 치아 안 보이게 해주세요. <laughs> 한번 반대발 한번 해볼게요. 재밌게.
아, 네.
그 지금 다 오른발잡이잖아요. 그러면 오른발의 힘이 되게 강하잖아요.
네. 네.
디딤발하고 중심은 오른발 되게 약해요.
아.
항상 왼발이 디디고 있어서 왼발 밸런스 훨씬 좋아요. 아마 오른발 하면은 이제 막 이렇게 될 거예요.
아.
반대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발. 네. 오케이, 고! 서보세요. 오, 야. 그죠? 자세 잡는 것 자체가 너무 발을 많이 드셨어요. 발 하시고 몸 앞에 보시고 약간 무릎 살짝 굽히시고 허리 펴셔야 돼요. 허리가 앞으로 가는 순간 더 힘들어요.
아.
그냥 펴주세요. 약간 건방지고 허리는 절대 숙이지 마세요. 축구는 허리 숙일 일이 없어요. 오케이.
아.
<laughs> 그죠? 이 반대발을 안 하니까 그래서 같이 해주셔야지 몸의 밸런스.
아.
자, 요 자세로 해서 패스를 한번 해볼게요. 공은 시작부터 깔아서 가야 돼요. 씩 소리가 나야 돼요.
오.
하고 나서도 보면은 발에 힘주고 앞으로 많이 튕겨나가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오.
왜냐하면 그거는 하다 보면 되는데 이게 이제 잘못된 자세는 뭐냐면 앞으로 가는 거는 아무 문제 없는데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아.
그거는 뭐냐, 발이 몸이 잘못된 거잖아요.
우리 제일 많이 하는. 네.
그 공은 항상 내 몸, 내 어깨 이 몸 안에 있어야 돼요. 공이.
아.
공이 공이 빠지는 순간 이미 이거는 잘못된 자세예요.
장면이 진짜 중요하다. 아.
그래서 발만 차는 거거든요. 이거 그게 아니고 축구는 몸으로 해야 돼요.
맞아요.
같이 그대로 똑바로 컨트롤도 컨트롤도 똑바로 항상 몸 안에.
오, 진짜 아.
그래야지 상대 수비가 와도 내가 막을 수 있고 도망갈 수 있거든요.
아.
자, 컨트롤하고 패스 자세.
튀었습니다.
아까 지금 패스 자세 몸, 몸도 지금 어 지금 감독님하고 똑같이 하네. 감독님하고 똑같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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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지 마세요.
옆, 옆에
옆으로 가지 마시고 똑바로. 그렇죠, 그렇죠.
아니, 시야이 옆이네.
그리고 발목에 힘주고. 오, 좋았어요. 어, 칠십 점, 칠십 점. 이천수, 이천수.
오, good. 발목에 힘. 아, 발목에 힘. 발목에 힘을 그래서 딱 주고 이렇게.
그래도 안으로 넣었죠?
아니요.
아, 그럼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발목에 힘 주시고, 발목에 힘 주시고,
점수가 아직 안 나왔어. 점수가 아직 안 나왔어.
네.
발목에 힘 주시고. 아, 예. 육십 점, 육십 점, 육십 점. 아니요, 아니요. 자, 자, 컨트롤. 네, 그 다음에 준비하시고 아까처럼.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지금, 지금 지금 너무 잘 맞췄는데 무릎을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무릎, 무릎을 굽혀보세요.
아, 선수 쳐요. 왜 선수 쳐요? 예,
자신 있게 자신.
무릎을 굽혀보세요.
무릎을 여, 여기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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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차차 나왔어.
점수, 점수, 점수.
예, 아니, 육십오 점.
자,
자, 컨트롤.
오, 오, 오.
자세. 오, 오, 좋아요. 아니, 공을 좀 안 띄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밑에서 공을 이렇게 올려 차니까 자꾸 뜨는 거예요.
맞아요.
아까 하듯이 그냥 딱 멈추세요, 이렇게.
아, 발바닥 보이면 안 돼.
예, 자꾸. 오! 팔십오 점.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컨트롤. 괜찮아요. 준비하시고 아까처럼.
기를 왜 이렇게 모아?
오, 오, 좋아요. 좋아요.
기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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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세다.
자, 자세. 오! 구십 점, 구십 점.